마우스 포인트 녹색으로 바뀌었더니 진짜 잘 보이네.
저는 하늘색.
색깔이 좀 튀네요 좀. 색깔이 구리긴 한데. 오우 나이스.
아, 뭐야.
항상 이래.
이거 타탈
너무 좋고.
사탈 빼야 되나.
타탈 살짝 끌어올게요. 끌어와갖고 밑에서 어차피 이거 빨리 가거든요. 강도발 제가 박으면. 이거 덕님이 빼와주셔야 될 듯. 저 강도발 박을 준비하고.
근데 저 같이 오, 오면 어떡해요?
아, 같이 안 와요. 용크 그거 좁아갖고 meteor만 좀 조심하고. 제가 살, 아니 제가 그 덕님이 살짝 빼오세요.
음, 들고 올게요.
난 느려서 신속이 없어가지고. Meteor 조심.
온다.
Meteor 조심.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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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아예 끝에까지 데리고.
아!
끝까지 안 할걸요? 이거 여기 여기 여기.
올 텐데?
네.
바로 아더예요?
네?
오케이, 바로 아도아요. 각성약 드시고.
네, 먹었어요.
아, 모르고 부식 안 들고 왔어요.
아, 괜찮아요.
암흑수류탄? 그거 들고 왔는데?
오케이, 그럼 지금 던지세요.
괜찮, 괜찮.
아무 아무기라도 뭐.
움직임 아까 던졌어.
아까 왼쪽, 왼쪽 봐요. 오른쪽 말고.
아, 죄송. 들어갈게요.
어, 지진 쓰는데?
이제.
원래 지진 안 쓴다던데. 조금 꼬인 듯? 천천히 가요, 그래도. 이거 다음. 바로 용크.
와, 근데 진짜 아프다.
Meteor 조심.
아, 뭐야.
버블 두 개 모였어요.
오케이. 그냥 이건 막 쓰시면 돼요.
네.
어차피 여기다 그거 안 쓸 거라서.
일부.
뭐야, 왜 그래?
제발, 제발. 아씨. 맞았어.
뺑뺑 도냐?
아, 너무 아픈데?
나 뭐 맞은 거지?
어, 처음 들어오는데?
메테오 맞을
파괴가 안 돼. 파괴가 안 돼. 아, 또 맞았다.
이쪽 쫄 곧 나올 듯. 이 뒤에 거 먼저 부술게요. 그냥 여기 거 부술게요. 아, 나 왜 이렇게 얼타냐 지금.
거기 조심. 아, 절로 간다.
온다, 나온다 다시. 아.
그대로.
안 부서져?
그니까, 왜 이렇게 안 부서져?
<gasps> 뭐야, 아. 아, 꼬인다.
설마 캐시온 파, 파괴 안 한 거?
지금 하고 있어요. 됐다.
됐다.
부서졌다.
지금 버블 들어왔어요.
네.
아이씨.
뒤로 가고.
됐고.
와, 이게 맞는다 버리자.
와. 여기서 왜 이렇게 물량을 많이 주냐? 대포. 쫄, 또. 여섯 시 거 제가 깰게요. 밑에 거, 밑에 거 제가 깰게요. 딴 거 깨주세요.
제가 깨면 돼. 제가 깨면 되는데.
그 밑으로, 그냥 밑으로 갈게요, 그냥.
음.
대포.
위에 거 됐고.
아하이.
와. 와, 씨.
우르르. 이거.
이거.
큰 브로를. 이거 강폭화 데미지 많이 아파요. 조심하세요.
뭐야, 맞았네? 우르르. 큰 거. 밑에 거 깰게요.
오케이.
아, 안 깨진다. 못 깬다. 같이 깨주세요.
와, 나 이거 깨기 빡신데?
나이스.
이거 뒤에 거 같이 깨줘야 될 것 같은데? 뒤에 바로 옆에
뒤에 거?
큰 거, 큰 거, 큰 거, 큰 거, 큰 거.
있는 거.
네. 뒤에 거 피 칠천.
오케이, 깼어요.
네.
네. 점프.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아이씨, 스킬 거기다가 쓰. 아, 나 죽었다. 타이밍 보소.
아, 글로 돌면 어떡합니까, 같이.
아니, 나 화성 면역인데. 아, 지진 면역이구나.
지식면역이잖아요.
죄송. 근데 이거 자리 너무 안 좋다.
아, 맞겠다.
와, 나 이번 판 개힐인데. 이렇게
롤,
도르르.
뒤에 거 깰게요.
쫄.
네, 저 여기 옆에 거 깰게요.
깼어요. 광폭화.
광폭파. 대포.
아, 레더는 묻혔고.
점프.
그래라.
<gasps> 뭐야 이거.
망했다.
아니,
글로 갔는데?
여기, 여기 자리 잡으면 돼. 아,
나, 나 실드 한 번만. 아이고, 나. 빼야 될 것 같은데.
와, 광폭화 미쳤는데?
가세요, 뒤로. 무적.
갔다. 갔다, 갔다.
신호탄.
화살 바로. 죽을 것 같아.
화살 바로고?
제, 저, 이제 이 페이지 들어가는 건데?
아,
아, 씨. 이거 저로 돌아가죠?
절로 돌아가야 돼. 아.
일로? 오케이.
네, 겹쳐가지고.
절로 돌아가서 타타 빼와야 돼요.
이거
아이씨,
야, 어떻게 이렇게 계속.
써,
합방 왜 이렇게 하는 거야? 진짜.
이거 써주님 빼고 천별님 그거 호수.
뭐 어떤 거요?
예. 나 허수라고.
아, 네네.
써주님 빼오고.
제가 빼올까요? 오케이.
일단 나 각성기 십삼 초니까 어디
네.
아, 이거 근데 덕님 빼오면 안 돼요?
박을까? 골, 길목?
이거 저 광폭화 맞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왜요?
광폭화 이천씩 들어가가지고.
그럼 나는
저희 지금 물량이 한 개.
그 댕감 갖고 가야 댕감.
물량이 한 개.
와요?
이, 이쪽 그냥 밑으로 박을게, 밑으로.
네, 와요. 아, 브레스.
아, 나 씨.
잡아갈게요. 이거 와드 화염?
네, 아또 하요.
레더는 일단 뭉쳤어요.
네.
버프는 다 들어갔어요.
백만, 백만.
와우, 씨.
백만 떴다. 뭐지? 야, 어떻게 한 방에 죽냐?
쫄 조심.
다시 봐요. 이거 오른쪽 포지션 잡으면 안 될 것 같아.
아래 위, 아래 위.
네.
아래 위.
아씨, 너무 좁다.
아,
걸릴 것 같은데?
없어졌나?
나 굳었다. 나 굳었어.
오케이.
지진.
한번.
나 근데 왼, 왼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 내가 먼저 뺄게요, 그냥.
네. 글로 가요. 따라가요.
나 따라간다고?
네. 이거 줄, 밧줄 타야 될 것 같아요.
네, 타세요.
예.
네.
어, 쓴 것 같아, 쓴 것 같아.
네, 써요.
쓰면 주. 끝.
바로 오시면 돼요.
아유, 너무 멀어, 밧줄이.
<laughs>
오른쪽에 용크 있고, 씨, 가지도 못하고. 이제 딜 잘 들어가서 금방 갈 것 같긴 한데.
방금 판부터. 방금 판부터 진짜 왜 이러냐고.
쫄 왼쪽이.
뭐 있어,
쫄, 저 안에, 저 안에.
스킬 좀, 브리핑 좀.
쫄, 쫄 나왔어요. 쫄 조심.
네, 글로 가요. 글로 걸어가는 중. 대상 끝.
아, 뭐야.
별님 음식 드시고.
밀려서 걸렸어. 먹었어, 먹었어.
네네.
그지?
지진.
최대한 딜 하다가 갈게요, 그냥.
네. 한 번.
첫 번째.
아, 아, 어서오세요.
바로 갈게요.
두 번째.
약간 딜 잘 들어가서 갈, 갈게 됐는데?
웬만하면 써요.
또 갈 듯?
봤어요. 바로 용크.
봤어요? 오른쪽.
오케이.
같이 가, 같이 들어가죠. 캐필님 혹시 각성기 되세요?
제가 먼저 갈게요. 제가 먼저 갈게요. 제가 먼저 갈게요.
오케이.
세 번 빠지면 들어오세요. 빠지면 들어오라니까.
와, 씨. 물약 써야 돼.
부르르.
아, 나 이거 용크에서 너무 맞아요. 이번 판.
나도.
용크는 쉬우니까 화수 안 박아야지 하고 그 박았는데 손해봤네.
빨리 그냥 보낼게요.
오케이.
아, 나.
와, 좋다.
미쳤는데, 딜이?
빨리 죽여야 돼요.
이거 죽을 거예요.
네, 이거 주간이에요, 주간. 빨리 끝내자.
파괴 넣을 필요 없어요, 이거.
네, 아래. 아, 맞다. 이거 광폭화되고는 안 떨어지죠?
네, 무조건 안 떨어져.
어글, 어글자는, 예, 방향 좀.
네.
너 캐필님 옆에 있어야 되는데, 나?
둘.
너무 멀다.
점프, 위로.
버블 세 개 차는데 바로 쓸게요.
네.
어, 그러면 그거 가능하세요? 나중에 타탈에?
시간은 좀 있어요.
타탈에,
시간 좀 있잖아. 오 분이니까.
그거 죽을 건데, 이거?
와, 너무 아프다.
와, 잠시만, 나 이거 데크 하나 써도 되나?
와, 이거 뭐야. 그럼 아낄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씨.
어글자. 서준이 죽을 것 같은데?
네.
딱 한 번 죽고.
우르르.
부르르. 부르르. 아, 오케이.
저희요, 저. 안 죽나?
죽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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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다.
나이스.
라스트 신호탄.
열두 시.
와, 끝까지 끝으로 뜨네, 씨.
진짜 동선.
나 허수 있으니까 내가, 내가 박으면 된다. 아, 저 아드와염 있잖아, 우리.
네.
네네네.
곧 죽을 거예요, 저.
이거 한 삼 분 남을 것 같아요.
삼십 분.
삼, 사 분? 아, 빡세다, 근데.
아, 짜증난다.
너무 아프다.
이게 합방, 합방하는 거 너무 짜증나.
지금 물약 없죠, 서준님?
네. 근데 저, 이거.
그냥 이거 힐,
저도 영.
버블 있어요? 참?
뭐야.
아니, 아니, 아니. 어차피 이거 힐 안 돌려도 이거 어차피 죽어요, 금방.
지금 삼 버블.
그냥 힐 쓰지 마시고 그냥 아드 하얀 바로 던질 거예요. 어차피 타탈 잘 안 맞아서.
오케이. 나부터, 나부터. 나 허수라.
네네.
나부터. 밑으로 박을게, 밑으로.
오케이.
네.
올라가서 가만히 있을게요.
밑으로 박을게.
온다.
아, 벌써 왔다고?
그러니까 제가 해야 돼. 잠깐만, 잠깐만. 야, 왜 오른쪽 위로 막을게. 어글 빠지면, 어글 빠지면 박으면서 줘요.
어,
버프.
온다.
알았어요.
봤어요?
봤다, 봤다, 봤다. 버프 주세요.
쫄 나왔을 텐데, 어디 갔지? 여기 있다.
아이씨, 얘 뭐 하는 거야? 간 보는 거야?
회오리.
회오리.
그냥, 그냥 사팔하는 것처럼 해도 되겠다.
여기 바로 옆이라 그냥 그걸 맞으면서 해요.
네. 오케이.
뭐 굳이 맞을 필요는 없긴 한데.
안 맞아. <laughs> 안 맞아야겠다.
끝.
나이스.
근데 내가 근데 내가 맞았어.
나이스.
수고하셨어요, 다들.
나 굳어 있어.
나이스. 한, 한 판씩 바뀌었다.
와, 용크가 진짜 힘들었다.
한 판에.
나는 오늘.
와, 진짜 화염. 너무 아픈데?
개 짜증나는데.
제발 네 개. 어, 얘 네 개.
와이씨 네 개, 나도 네 개.
와, 또 네 개야?
사사삼인데? 뭐야?
뭐 꽤 사사산데 나도? 사 사 사.
아, 이런만.
아.
나도 오늘 이번 주 다 사사네.
아, 아,
아, 아, 아.
아.
근데 악세가 난 조졌다.
나도.